안녕하십니까. 공인중개사 한남수 TV입니다. 우리가 주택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 일단 계약 만기가 정해집니다. 주택은 보통 2년 만기로 계약을 하고 필요하면 연장을 하게 되지요. 또 묵시적 갱신이나 자동갱신이 될 수도 있고요. 그런데 거주하고 있는 주택이 더 이상 살 수 없는 상태가 되든가 또는 매매나 경매가 진행되는 경우에는 임차인이 계약을 중도 해지할 수도 있고 경매 때는 또 배당 요구나 대항력 유무에 따라서 만기가 달라집니다. 본 강의에서는 임차인의 중도 해지권과 만기 변경에 대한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을 중도 해지할 수 있는 경우와 특별한 사유에 의해서 만기가 변경되는 경우에 대해서 네 가지로 구분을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임대인의 보존 행위로 임차인이 더 이상 거주할 수 없는 경우에는 임차인이 중도 해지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임차주택의 일부 멸실로 더 이상 임차인이 거주할 수 없는 경우에도 중도 해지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, 주택이 매매나 증여 상속으로 인해서 소유자가 바뀌었을 때 임차인이 새로운 소유자하고 임대차 관계를 원하지 않을 경우, 이 경우에도 임차인은 중도 해지 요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 번째, 불행한 경우죠. 임차주택이 경매가 진행되는 경우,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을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로 임차주택의 보존 행위로 임차인이 더 이상 그 주택에서 거주할 수 있는 상태가 안 된다. 이 경우에 중도 해지할 수 있습니다. 보시면 임대인이 임차인의 의사에 반해서 보존 행위를 하는 경우 임차인이 이로 인해서 더 이상 그 주택에서 거주할 수 있는 상태가 안 된다. 이런 경우에 임차인이 중도 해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리모델링이나 주택 대수선으로 인해서 정상적으로 주거 생활을 할 수 없을 때, 두 번째로는 당초에는 주차 공간이 있었어요. 그래서 임차인이 주차 공간이 있기 때문에 계약을 해서 들어와 사는데, 임대인이 임차인하고 협의 없이 그냥 주차장에다 어떤 건물을 건축해 가지고 더 이상 주차장을 활용할 수가 없어요. 이런 경우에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. 임차인이. 두 번째로는 임차주택이 일부 멸실이 됐어요. 그래서 임차인이 거기서 더 이상 살 수 없다. 이럴 경우에 중도 해지 요청할 수 있다. 내용을 보시면 임차주택의 일부가 임차인의 과실 없이, 임차인의 과실이 없어야 됩니다. 멸실 그 밖의 사유로 사용 수익할 수 없고 그 잔존 부분으로도 임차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때, 그러니까 남아있는 부분에서 살 수 없을 때 이 경우에 해지 요청을 할 수 있다. 예를 들면 간단하겠죠. 화재나 풍수해 등으로 주택의 일부가 멸실돼서 남아있는 부분에서 살 수 없다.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해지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세 번째로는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는데 그 임차주택이 매매나 증여나 상속 또는 대물변제 등으로 인해서 소유권자가 바뀌었어요. 그런데 임차인이 새로운 소유자하고는 임대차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하지 않겠다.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죠. 이런 경우에 임차인이 중도 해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내용을 읽어보시면 임대인의 지위가 승계된 경우에 임차인이 그 승계에 대해서 원하지 아니하면 임대차의 승계를 임차인한테 강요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임차인이 곧 승계에 대한 이의를 제기하고 임대차 관계의 구속을 면할 수 있다. 다시 말해서 임대인과 임대차 관계의 해지를 요청할 수 있다. 이런 얘기예요. 소유자가 바뀌어서 새로운 소유자한테 임대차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싶지 않다. 이럴 경우에는 임차인이 이의 제기를 해가지고 임대차 관계의 종료를 시킬 수 있다. 이런 내용입니다. 다음 네 번째로는 임차주택이 경매가 진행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 이 경우에는 상당히 좀 걱정이 되죠. 또 언짢기도 하고요. 배당 과정에서 보증금을 다 배당을 받던 또 다 못 받던 간에 어쨌든 좀 불안하긴 합니다. 이 경우에는 두 가지로 구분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어요. 대항력 있는 임차인, 그러니까 말소 기준권리 이전에 입주를 하고 주민등록 전입신고를 한 대항력 있는 임차인, 또 그것을 하지 아니한 대항력 없는 임차인, 이렇게 구분을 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. 이 두 사람은 희비가 아주 엇갈립니다. 첫 번째, 대항력 있는 임차인부터 살펴보면 이것도 배당 요구를 한 경우하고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은 경우 두 가지로 나누어서 이제 설명을 드려야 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배당 요구를 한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은 배당을 받고 또 배당을 다 못 받았으면 매수인한테 반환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끝까지 살고 또 보증금도 다 받을 수 있어요. 문제가 없습니다.
두 번째는 대항력 있으면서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은 경우에는 만기 때까지 그대로 거주를 하고 매수인한테서 보증금을 반환을 받습니다. 그러니까 매수인은 처음에 권리 분석을 하면서 그걸 다 감안해서 안고 샀겠죠. 그래서 만기 때까지 거주를 하고 매수인한테서 보증금을 반환받아가지고 만기에 나갈 수 있다. 이 경우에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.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배당을 받든지 아니면은 거기서 계속 살면서 매수인한테 보증금을 받아가지고 나가든지 문제가 없어요. 그런데 불행한 경우에는 다음에 설명드리는 대항력 없는 임차인, 이 경우에는 무조건 배당 요구를 해야 돼요. 그래서 배당 요구를 해가지고 확정일자가 있는 경우에는 이제 확정일자 날짜에 따라 순위 배당을 받고, 배당이 없어도 또 배당을 받았다고 해도 관계없이 명도를 해줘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주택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경우에는 부동산 등기부등본을 반드시 떼서 확인을 해야 되겠죠. 선순위 근저당권이 설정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. 저당권이 없는 상태에서 들어가야 됩니다. 저당권이 있다면 말소 기준권리 이후에 대항요건을 취득한 것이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경매 과정에서 배당금을 다 받든 못 받든 간에 관계없이 명도를 해줘야 됩니다. 상당히 불행한 경우죠. 그러면 지금까지 임차인이 임대차 계약을 중도에 해지할 수 있는 경우, 또 어떤 사유에 의해서 만기가 변경되는 경우, 이 경매같이 이 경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가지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리고, 앞으로도 저는 부동산 관련 강의, 그러니까 주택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나 경매 권리 분석, 또 부동산 상식을 가지고 알차게 강의를 또 계속해서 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 강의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